아, 지금
여기는
소담골 특제 어디 뭐 이런 거.
엄마한테 뻥치지 마.
가시오가 필이네요.
설거지랑 물 여쭤보고 물 갖다 드려 저쪽으로.
저기 물.
이따 저 가게 가서 막걸리 맥주 좀 사가지고.
귀여워. 자.
한나? 하나 보는 겨?
아, 우리 마리하고 사진 좀.
<laughs> 야.
무서워 죽겠어, 씨.
아까도 사진도 막, 야, 저기 때려 막 공부를.
무서워 죽겠어, 씨.
야, 한나야.
제일 만만해, 내가, 씨.
너 돌아다니면서 이거 물을 이렇게 담아드려야지.
물 빨리 다 해드려.
어, 제일 막내가 와, 빨리.
아, 우리.
이사 뺀다.
아, 다 먹을 수 있는 거야.
조금 깨물어봐. 조금 필요해, 한나. 어이, 드시면서 하세요.
다 먹어버려.
어이, 찝싸.
됐어.